상머슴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봄이 없이 수확의 계절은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갖고 가면은 절대로 실패를 하게 되고요.
안녕하세요, 김일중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어, 농협의 임직원 한 분을 모시고 국내 최초 트랙터 인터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또 멋들어진 트랙터 한 대를 타고 계시는 분이 계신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농협에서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어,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저더러 그 머슴 중에는 아주 큰 상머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농촌에서. 공식 명칭을 써라고 굳이 한다면 저는 농협 회장입니다.
네.
예.
상머슴을 말씀하셨다 갑자기 회장님이시라고요?
<laughs> 예.
아, 회장님이세요? 아, 회장님 반갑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긴 말할 거 없습니다. 농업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는지 제가 바로 퀴즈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네. <laughs>
긴장하셔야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예.
다음 중 쌀의 이름이 아닌 것은 일 번 엄마 뱃살, 이 번 언니 몇 살, 삼 번 헬프미, 사 번 진상미, 오 번 쌀쌀 맞은 쌀.
쌀의 이름. 진상미. 아, 쌀쌀 맞은 쌀이 기분 나쁘니까. <laughs> 그 사 번이요? <laughs> 오 번이요? 나선 아니고.
저 간 보지 마시고요. 회장님 간 보지 마시고요.
예.
쌀쌀 맞, 쌀쌀 맞은 쌀 정답입니다.
쌀쌀 맞은 쌀. 예.
아, 근데 엄마 뱃살, 언니 몇 살, 헬프미 이런 게 진짜 있어요? 쌀 이름이?
언님의 쌀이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요?
<laughs>
야, 이게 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네요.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다음 중 농약, 어, 비료의 이름이 아닌 것은 천지창조, 아프로디테, 빅뱅, 포청천, 비상벨.
네. 농약.
제 표정 보지 마시고요.
네.
자, 고요.
<laughs> 내가, 내가 농약 이름을 잘 알아요. 잘 아는데, 앞으로 될 때는, 어, 그것은 농약 이름 비슷하게 그것을 꾸며댔는데, 그건 신의 이름입니다.
예.
이 번입니다. 예.
이 번 아프로디테 정답입니다.
음. <laughs> 맞히면 뭘 줘야 되잖아, 맞히면.
야. <laughs> 트랙터.
<laughs>
다음 문제. 한국에서 재배하고 있지 않은 농작물은 몇 번일까요?
음.
커피나무, dragon fruit, 마카다미아, 파파야.
마카다미아는 우리나라에서 재배하지 않는 땅콩입니다. 땅콩.
커피나무 우리나라에서 나요?
우리나라 커피나무 엄청 많아요.
재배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답.
마카다미아 정답입니다. 야, 아니 회장님이시긴 회장님이신데 진짜 많이 하시.
내가 상머슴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상머슴.
와, 아, 대단하십니다.
예.
자, 이제는 또 주관식 갑니다. 자, 농협, 예, 지금까지는 만점이에요.
주관식, <laughs> 주관식은 꽤 어려운데, 이게.
지금까지 만점입니다, 회장님. 농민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이기 위해서 지정된 농업인의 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음. 농업인의 날, 농업인의 날은 아주 의미가 있는데요.
예. 저 회장님 죄송한데 <laughs> 저 단답형으로 몇 월 며칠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되겠어요?
그, 저는 이제 뭐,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십일일 정답.
네. 정답.
예. 아, 그럼 이제 의미를 좀 말씀해 주시죠.
그렇죠. 농업의 날은 이게 그, 이 열십자를 길어보면은 이게 흑토자가 이게 두 개가 딱 겹쳐 있는 거예요.
예, 아.
십일월 십일일.
예.
흙으로 사는 농민들의 의미를 담아서 십일월 십일일을 농업인으로 지정한 거예요. 예.
아, 아, 흑토자에서 나와서 십일월 십일일.
그렇죠. 예.
아, 이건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겠네요.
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농협에서 청년들의 농업 지원을 위해 만든 학교의 이름은?
네. 오, 그거는 제가 잘 알죠. 청년, 농부, 사관학교.
예. 정답.
네.
아, 이건 뭐 정확하게.
아, 제가, 제가 작명을 했는데.
아, 그러세요? 아, 직접 이름 지으셨.
<laughs> 잘 못 물어본 거예요.
아, 본인이 만든 거를 저희가 문제를 내드렸네요.
네.
아, 청년 농부사관학교.
사관학교. 예.
자, 그렇다면은 청년 농부사관학교는 한 기수에 몇 명입니까?
금년에는 한 기수에 백 명입니다. 백 명. 앞으로 삼 년 후는 오백 명.
예.
예.
아니, 이건 문제가 말이죠. <laughs> 우리 회장님이 다 만든 거를 저희가 되묻고 있잖아요.
음.
예? 역시 농협의 회장님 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야, 이걸 다 맞추시네.